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먼저 자기소개 한 명씩 해주세요.
저는 방송반에서 아나운서를 맡고 있는 임현지입니다.
저는 방송부에서 부장을 맡고 있는 우예원입니다.
어, 네. 그러면 방, 방송부가 되고 싶다는 이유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뭐예요? 계기? 이런 거.
어, 어, 저는 일단 초등학교 때 방송부를 신청했는데 떨어져서 중학교 때도 중학교 때 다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.
저는 반대로 초등학교 때 붙어서 재밌어가지고 다시 신청했습니다.
방송부에서는 주로 어떤 일을 하나요?
멀티미디어실에서 방송하는 것들도 이제 방송실에서 이제 방송으로 이제 내보내고 또 아니면은 수요일 금요일마다 하는 분리수거 방송도 같이 내보내고 있습니다.
그러면 방송부로 활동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무엇인가요?
선배들이 졸업을 하면 어, 케이크랑 먹을 거 사서 이제 노는데 이 탁자 이렇게 놓고 노는데 그때 이제 케이크는 먹는 용도가 아니라 이제 묻히는 용도로 그런 식으로 사용했던 게 되게 재밌던 걸로.
네, 그러면 방송부가 이제 자주 수업도 빠지고 자주 모이는 것 같던데 모여서 주로 어떤 일을 하나요?
수업을 빠질 때는 주로 막 뭐지? 졸업 영상도 만들고 뭐 교과도 다시 만들어야 할 때 교과도 만들고 그리고 그 다음 시간에 멀티미디어실이나 다른 데에서 강사가 올 때 미리 준비해 놓습니다.
네, 그러면 이제 방송부는 따로 모집을 하는 걸로 인- 알고 있는데 방송부의 모집 기간은 언제쯤인가요?
어, 보통 이제 이 학기 기말고사 끝난 후 이제 그 십이월쯤에 아니 십이월 그쯤에 이제 모집을 합니다.
네, 그럼 어떤 학생들이 지원을 했으면 좋은지 먼저 말씀해 주세요.
첫 번째는 일단 성실한 거? 성실한 게 제일 중요하고 이제 두 번째도 성실한 거, 성실한 거, <laughs> 성실한 거면 된 것 같아요.
네, 그러면 요즘 점심시간에 음악을 틀지 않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
점심시간에 노래를 저희가 멜론에서 인기 차트로 틀고 있는데 가끔씩 여러 노래가 반복된다고 몇몇 학생들이 짜증을 내는 사람들이 있어서 저희가 화가 나서 안 틉니다.
아, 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, 학생들에게 방송부를 홍보하는 몇 마디를 좀 정리해서 얘기해 주세요. 부장.
음, 방송부를 일단 지원하면 이제 특성화된 이제 부서들도 그렇지만 가산점이라든지 그런 게 많으니까 학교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이제 방송부라는 거는 일단 성실함이 먼저 다, 주가 되는 거니까 이제 선생님들한테도 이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으니까 방송부에 와서 열심히 활동을 했었으면 <laughs> 합니다.
네, 그럼 여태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